그 직선의 방정식 첫 번째 시간인데 이거 중학교 때 이미 배웠었어. 직선의 방정식. 이 부분은 배웠었거든 내가. 응? 봐봐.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돼 있잖아 지금, 맞지? 중학교 때 이거 뭐라 불렀었어? 일 차 함수라 불렀었어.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많이 배웠잖아, 맞지? 이렇게 직선 올라가는 거 있잖아, 맞지? 그런 겁니다. 그냥. 옛날 거 한번 볼까? 아니, 처음부터 그냥 보자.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제목을 뭐라고 하는 게 제일 좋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한 점, 한 점 적어. 기울기. 한 점과 기울기만 있으면 모든 게 다 풀린다. 이걸 생각해줘. 직선의 방정식이 뭐라고? 한 점과 기울기를 구해라. Only 그거야. Only 그것만 구해주면 풀 수 있다. 다. 오케이. 자, 먼저 기울기라는 게 뭐냐면은 얼마나 기울어졌는가 정도야. 어, 혹시 기울기를 모르는 아이들이 있나? 이 기울기가 있고 만약에 요런 기울기도 있어요. 기울기. 누가 더 커 이거? 이게 더 크잖아 당연하게. 더 많이 기울었잖아, 맞죠? 오케이? 그리고 또 이 사십오 도로 올라가는 직선 있잖아요. 사십오 도. 이 기울기 얼마다? 일이란 거. 이 정도는 좀 상식적으로 해야 돼. 그러면 봐봐. 이렇게 더 올라가잖아, 맞지? 그럼 기울기 얼만데 이거는? 일보다 크겠지. 뭐 이 정도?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만약에 좀 더 누워서 이렇게. 그럼 기울기 일보다 작겠지. 뭐 이분의 일 정도? 이런 식으로 되더라 이 말이지. 그리고 참고로 이게 기울기 일이었잖아, 맞지? 이렇게 사십오 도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어, 사십오 도 내려왔어. 사십오 도로. 그럼 기울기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또 요 누운 거하고 똑같이 내, 내려오잖아, 이 정도 간격으로. 그럼 이 기울기는 얼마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요렇게 되는 기라. 이래 대칭되니까 요 정도 기본 베이직은 갖고 있어라 이 말이지. 됐어? 자, 그래 되고 그러면 연마들이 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기울기가 뭔지 이렇게 하고 있어. 직선의 기울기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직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리고 다른 말로 x차분의 y차가 기울기다 이렇게 하고 있어. 어렸을 때 배웠지. 요 점에서 요 점까지 내가 가고 싶어. 어? 요 점에서 요 점까지 내가 가고 싶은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게 바로 기울기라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된다. 오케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러니까 여기가 엑스 투의 좌표고 이게 엑스 원의 좌표니까 요 길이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리고 요 길이는 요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바로 이 길이더라. 그래서 x 증가량은 요 x차분의 y 증가량은 y차, 이게 바로 기울기가 되는 것이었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 삼 콤마 이라는 점이 있고 뭐 오 콤마 육이라는 점이 있어. 이거 기울기 구해라. 그럼 x차분의 y차. 요거에서 이거 빼든 요거에서 빼든 상관없어. 같은 곳에서 빼주면 돼. 그래서 x차는 뭔데? 오에서 삼을 빼기 때문에 오 빼기 삼.
육에서 이를 빼기 때문에 육 빼기 사. 이게 바로 기울기더라. 그럼 이분의 뭐, 뭐야 이거 이, 일에 나오나? 아무튼 일이 바로 기울기가 되겠네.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죠? 기울기라는 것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고, 그 다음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기울기라는 거 좀 생각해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어렸을 때 기울기 배운 거 중에서 이런 거 있었어. 어, 요거 있잖아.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가 세타다 이래 돼 있어. 이거 좀 이제 기억해야 돼, 이거. 요 각도가 만약에 세타잖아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세타. 각도를 세타라 부르는데, 이 세타는 기울기는 바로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다라는 거, 이거 기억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도 표 내가 함께 그려줄 텐데 네가 기억해야 돼. 어, 기울기가 음, 어떻게 적지? 얘 있잖아, 얘. 어, 세타가 각도가 삼십 도냐, 사십오 도냐, 육십 도냐 특수각들이거든. 이랬을 때 기울기가 얼마인지 이건 좀 기억해 주면 좋아. 기울기. 그럼 니 기억나나? 탄젠트 삼십 도라는 것은 얼마였어? 루트 삼분의 일이었습니다. 아니면 삼분의 루트 삼이었어. 이 탄젠트 삼십 도 값이야. 그래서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 나온다는 소리고, 그럼 사십오 도라는 것은 뭔데? 기울기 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그 다음에 육십 도는 루트 삼. 이것들이 기울기라는 것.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 문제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예요. 뭐 사십오 도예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삼십 도면 기울기 얼마다고? 루트 삼분의 일. 아니면 삼분의 루트 삼. 사십오 도면 일. 육십 도면 루트 삼. 이렇게 해가지고 해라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봐봐요. 만약에 얘네들이 이렇게 했다 칠까? 음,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가 뭐 삼십 도요 이렇게 줬고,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요 이렇게 줬어. 이렇게 줬고, 그 다음에 뭐 일 콤마 삼을 지난다 이렇게 했어. 됐지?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고? 루트 삼분의 일이라고. 기울기하고 한 점이 있잖아, 맞지? 그럼 요거 가지고 일 차 함수식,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게 뭐 있어? x절편이라는 것은 x축과 만나는 x좌표. 당연한 거 아이가? 여기, 여기가 x절편 아이가? x절편 맞죠? x절편 아이가 여기, 여기. 됐지? 그러니까 x절편은 항상 y가 영일 때 값을 말한 것이고, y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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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y절편. 이건 x가 영일 때 y 값을 말한다는 거. 이건 뭐 모든 함수가 다 똑같지. 어차피 이 차 함수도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직선의 방정식 일 차 함수식은 어떻게 구하느냐 돼 있고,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이면 이렇게 바로 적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쉬워, 쉬워, 쉬워.
기울기가 이고 y 절편이 y 절편이 삼이잖아, 만약에. 그럼 요거 가지고 어떻게 적어? y equal 이엑스 어, 플러스 삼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됩니다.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바로 적어야지, 맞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기울기가 m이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난 이걸 넘긴 식을 더 좋아하는데 이것 좀 기억해줘. y equal 해가지고 m에 x 마이너스 엑스원 그 다음 플러스 와이원 이렇게 적어. 나는 넘긴 식 이걸 이걸 더 좋아해. 됐죠? 기억해야 돼, 이거. 우리가 어렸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만약에 기울기가 삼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난다 했잖아. 그럼 어렸을 때는 이렇게 했었어. y equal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적어. y절편 모르니까. 그리고 이게 일 콤마 이를 지나기 때문에 쇽 대입했는 기라. 여기다 일 콤마 이를 대입하는 거지. 오케이? 그래주면 b 값이 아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 그러면 기울기는 아 직선은 y equal 삼 엑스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네. 이렇게 구했단 말이야. 이게 중학교 방법이고 우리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요걸 보고 있다. 이거 바로 적어. y equal 삼 적고 일 콤마 이를 지나잖아. 엑스원, 와이원을 지난다 이거거든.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일 콤마 이 뒤에 플러스 이를 적어 이렇게. 그럼 식이 y equal 삼 엑스 전개 좀 마이너스 나오거든. 그게 똑같잖아, 지금 결과가. 맞지? 이걸 더 많이 씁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쓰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 오케이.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내가 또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은 생각을 해봐라. 이거를 네가 보고 뭘 느껴야 되냐면은, 빨리 안 지워져. 자, 봐봐. 내가 이렇게 해볼까? y equal 삼에 x 마이너스 일 뒤에 플러스 이라고 적었어, 만약에. 그럼 네가 이걸 보고 뭐가 느껴져야 돼? 아, 이거는 기울기가 삼이고 일 콤마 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걸 바로 볼 줄 알아야 돼. 오케이? 기울기가 삼이고 이거 제로만 적어놓은 숫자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게 보여야 돼. 이게 중요한 거야. 다시 이거 보고 뭐라고? 기울기가 삼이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그러면 봐봐. 내가 이렇게 해볼까? 여기다 삼을 딱 지우고 있다 이가. 이거 적어볼게. 사 적을게. 이건 뭐야 그러면? 기울기가 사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기울기가 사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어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 이거를 딱 지우고 다시 음 뭐를 적을까? K라 적을까? K? 어 이렇게 적을게. 그럼 기울기가 뭐고? 기울기가 K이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 말이지. 이해되겠나? 그리고 다른 말로 이걸 뭐라 부르냐면은 K에 관계없이 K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항상 항상 일 콤마 이를 지난다. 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야. 엄청 중요해. 오케이? 자, 다시 이야기해 볼게. 자, 이제가 이 필기 해놔야 된다. 뭐냐면은 y equal 해가지고 k 해가지고 x 마이너스 엑스원 내 아, 이렇게 할까? 아니야, 이렇게 적혀있는 똑같이 하자. 그냥 y equal 해가지고 m에 x 마이너스 엑스원 그 다음에 플러스 와이원 이 책에 있는 그대로 적었어 이거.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얘는 뭐라고? M에 관계없이 이거 적어놔야 돼. 적어놔야 돼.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관계없이 항상 항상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을 지난다. 이게 중요해. 근데 니 봐봐. 뭐뭐에 관계없이란 말 들어본 적 있지? 뭔데 이거? 항등식이야, 항등식, 항등식. 오케이. 그래서 이거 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거 반드시 적어놔야 돼, 이거. M에 관계없이 항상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난다. 이걸 좀 기억해 줘야 돼. 됐죠? 자, 이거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차피 이 두 점이 있으면 뭘 구해야 돼? 나는 이렇게 했잖아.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뭐, 무조건 뭐가 필요하다고? 기울기하고 한 점만 있으면 된다고. 그거만 있으면 돼. 그거만. 그러니까 이 두 점 가지고 뭘 구하고 기울기를 구해가지고 식을 하면 돼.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해봐라. 일 콤마 이를 지나고 뭐 삼 콤마 육을 지난다. 그랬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랬다면 일단 뭐 구한다? 기울기를 구하는 거예요. 기울기. 기울기라는 것은 x차분의 이분의 y차 사. 그럼 기울기 이네, 맞지? 이렇게 구해놓고 아무 점이나 선택해. 아무 점. 이게 또 쉬워 보이네. 따라서 y equal 이 x 마이너스 일 뒤에 플러스 이라고 적어주면 답이 되더라 이 말이지. 이렇게 구한단 말이지. 이해됐죠? 자, 아무튼 기울기하고 한 점만 있으면 된다는 거. 그걸 좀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지? 아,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인, 아, 직선의 방정. 이것도 좀 봐줘. 절편 나온 밑에 깔아주는 거야. 밑에 깔아주는 거. x절편이 A고 y절편이 B가 돼 있으면 절편 나오면 밑에다가 깔아주는 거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이 돼 있잖아. 맞지? 고로 일 차 함수식은 삼분의 x 플러스 이분의 y 이퀄 여기는 무조건 일, 이래 돼 있는 게 바로 이것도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것도 좀 기억해야 돼. 이거 이런 식들을 보자마자 니는 아, x 절편 나온 밑에 깔아주면 되잖아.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이라는 걸 알아야 돼. 생각해봐라. x절편이라는 것은 뭐라 했어 내가? y가 영일 때 x값이랬잖아. y가 영 대입해봐. x가 얼마 나오는데? 삼 나오잖아. 맞죠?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영일 때 y값. x 영 대입하면 y가 얼마 나오노? 이 나오잖아 이거. 그러니까 밑에 절편이 깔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 식을 보자마자 니는 아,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이라는 것을 생각해 줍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만약에 그리게 된다면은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면은 그래프 같은 경우는 네가 또 그렇게 해줘. 어, 기울기로 구할 수도 있지만은 제일 좋은 거는 절편 찾는 게 제일 좋아. 야, 이거의 그래프는 x절편이 삼이고 y절편이 이잖아. 이렇게 맞지? 그럼 두 점 쫙 이렇게 이어주면 이게 딱 이런 모양의 직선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죠? 어, 이거 반드시 기억해 줘야 돼. 이거 요렇게 생긴 것도 직선이구나. x절편은 A고 y절편은 B구나. 이렇게 좀 기억해 주면 된다. 이해됐지? 자, 그럼 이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아까 여기서 다 이야기했었는데 몇 가지 샘플만 하면 금방 끝난다.
여기 보시면은 기울기가 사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난다. 어, 너무 쉽네. 기울기 사니까 사 적고 x 마이너스 일 뒤에 플러스 이 적으면 된다잖아요. 이렇게 전개하면 답이야. 됐죠? 기울기 이고 y절편이 마이, y절편 나왔어? 그럼 바로 적어야지. 이 정도는 이엑스 뭐 마이너스 바로 적으면 되고. 됐죠? 자, 기울기가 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 이건 마이너스 삼 콤마 제로라고 할 수 있거든. 그래서 기울기하고 이 점 가지고 아까 적었던 직선의 방정식 x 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뒤에는 영이니까 아무것도 안 적고 이거 전개하면 답이야. 됐죠? 자, 아까 말했다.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룬각이 사십오 도다. 그럼 기울기 얼마랬어 내가? 탄젠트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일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럼 기울기 일이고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y equal 일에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 마이너스 이라고 적어주면 되고. 쉽지? 아무튼 그런 겁니다. 그런 거고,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 뭐랬어 내가? 이렇게 식 쓰지 말고 그냥 기울기부터 구하라고 무조건. 기울기. 기울기 뭔데? x차분의 y차. x차 이, y차 이거에서 이거 빼야 돼. 마이너스 육 나옵니다. 그냥 기울기 마이너스 삼 나오네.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고 아무 점이나 선택하자. 이거 선택할래 내가? 그럼 이거 가지고 y equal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이 뒤에 플러스 삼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이해됐죠? 다 그런 겁니다. 이거. 네가 이건 이 정도는 좀 풀어주고. 이건 뭐야? 야, 이 점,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어, 근데 야, 봐봐. x가 똑같잖아, 지금. 이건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그래프를 만약에 그린다면은 삼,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하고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라는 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말해요. 이건 뭔데? x equal 삼이야, x equal 삼. 그러니까 x좌표가 똑같을 때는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뭐 요건 야 뭐야 이거 똑같네, x가 똑같네? 그럼 x equal 마이너스 삼. 이것도 직선이라고 말합니다. 직선의 방정식. 됐죠? 어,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어, 이건 뭐야? Y가 똑같잖아. Y equal 일. Y equal 일. 됐어? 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얘 같은 경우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말했어. 절편이 주어져 있으면 밑에 깔아라 했잖아. 그럼 x 이 더하기 어? y 마이너스 일 equal 일. 답이야 이거. 굳이 정리 안 해도 상관없어. x절편 이 맞지? y절편 마이너스 일. 이게 정리하면 됩니다. 너무 쉽지? 그렇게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요거도 좀 한 개 더 해볼까? 자주 시험에 나오는 거, 자주 시험에 나오는 거. 세 점이 한 직선에 있다. 자, 봐봐. 세 점이 이렇게 한 직선에 있잖아. 맞지? 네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두 점이, 두 점이 이렇게 직선상에 있잖아. 맞지? 그럼 니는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기울기라는 것과 직선의 방정식으로 문제 푼다는 걸 기억해 줘야 돼, 이거. 두 점이 일직선상에 있으면, 아니면 그냥 두 점이 나와 있어. 그러면 기울기나 직선의 방정식으로서 뭔가를 문제를 풀구나, 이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잖아, 맞지? 그러면 야, 이 두 점 가지고 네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이 두 점 가지고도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맞죠? 그럼 그 두 개가 뭐다? 같잖아, 기울기가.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다는 걸로 푸는 거야, 그냥. 엄청 쉬워. 자, 이것도 봐라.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이 두 개 가지고 기울기 구하고 이 두 개 가지고 기울기 구해서 같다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에이비 기울기라는 것은 X차분의 이거에서 이거 빼는 거야. 됐지? Y차 육에서 이를 빼면 돼. 그래서 이가 나오네, 이렇게 됐어. 또 요거 두 개 가지고 해주면 X차분의 요거에서 이거 빼도 상관없어. 여기서 이거 빼도 돼. 됐지? 그러면 얼마인데? 얘는 반대로 뺐네. 여기서 이거 뺐네. 아무 상관없어. 여기서 이거 빼도 돼. 그러니까 요거에서 이걸 만약에 빼게 되면 얼마인데 이거? 어, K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맞죠? 또 요, 육, 이거에서 이거 빼, 육에서 사 빼야 되잖아. 이 나오네, 맞지? 오케이? 그게 누구하고 똑같아? 이하고 똑같아. 여기 있는 이하고. 됐어? 그럼 약분해줘서 일 될 것이고 얘 값이 일이니까 K 값은 이가 나오네, 맞지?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는 소리지. 됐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을 때는 뭐한다? 기울기가 같다는 걸로 문제 푼다는 것을 이걸 좀 기억해줘. 밑에 있는 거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니네들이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음, 여기까지 일단 하자. 여기 보시면은 세 점이 있는데, 세 점이 있는데 이 세 점에 대해서 A점을 지나, 아, A점을 지난 직선 L이 이 삼각형 넓이를 이 등분한다는 소리야. 그림을 그려봐야 돼, 항상 머릿속에서. 어? 만약에 A, B, C 이렇게 적을게, 내가. A, B, C 이렇게 있어. 근데, 음, 이 점의 좌표가 다 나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 콤마 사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영, 그 다음에 이거는 삼 콤마 이. 그림은 대충 그려도 돼, 쉬운 문제들은. 그 다음에 A라는 점을 지나면서 이 에이비씨 넓이를 이 등분한다 했잖아. 넓이를 이 등분하려면 어떻게 지나가야 돼? 정확히 가운데 잘라야지. 가운데, 가운데. 맞잖아. 가운데 잘라야 돼, 가운데. 그럼 가운데 자르는 이 직선 L의 직선의 방, 이 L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야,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A라는 점이 한 개 나왔어. 또 다른 점 나오면 되거든. 이 점 어떻게 구하는데? 중점이잖아. 가운데 점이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 중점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됩니다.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이가 될 것이고 나누기 하면 일이고, 요거도 이하고 영이니까 두 개 더하면 이, 나누기라면 일. 아, 그래서 이 L이라는 직선은 A라는 점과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소리구나. 따라서 일단 뭐 구한다? 기울기를 구하라고. 기울기. X차 요거에서 이거 뺄게. 그냥 일에서 마이너스 이를 뺐어. 그럼 얼마 나오니? 삼이 나오지, 삼. 그 다음에 또 일에서 요 사를 뺐어. 마이너스 삼 나오지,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기울기네. 그리고 일 콤마 일을 선택할게. 이거 선택해도 돼. 자, 일 콤마 일을 지난다 해가지고 요거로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y equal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일 뒤에 플러스 일 적어줘서 전개를 해주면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해서 답이 나오겠네, 이 말이지. 이해됐죠? 자, 이렇게 풉니다. 다 똑같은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풀어보도록 해라. 자, 아무튼 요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하도록 할게.